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y는 x제곱이 되죠. X축 방향으로 4만큼. 그럼 여기는 y는 x-4의 제곱이 되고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플러스 m이 되고, 자, 이거랑 y는 2x 플러스 3에 접할 때 하는 순간은 2x 플러스 3을 접한다 이렇게 적는 거야. 전개를 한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 플러스 m, 좌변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 되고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m 플러스 13은 0이 되는데, 자, 접하니까 판별식 4분의 d는 이러지. 반의 제곱 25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3은 0이 되고, 자, 우변 이항합시다. 그냥 m은 하면 됩니다. M은 이거 빼게 되면은 12가 되어서 5번이 됩니다.